멕시코로 돌아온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도 저는 여전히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불필요한 기다림은 최소화하고 정말 중요한 일에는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려고 하죠. 물론 멕시코의 상황이나 문화적 배경이 한국과 다르기 때문에 모든 걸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그 철학만큼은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동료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할 때마다 단순히 신기한 기술이나 시스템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을 함께 전하려고 해요. 한국 사람들이 추구하는 건 무조건적인 속도가 아니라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한 효율성이라고요. 그리고 그들은 기다릴 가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민족이라고 말해주죠. 특히 제가 멕시코 대학에서 강의할 때 학생들에게 한국의 사례를 자주 들려줍니다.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매일 겪는 불필요한 기다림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면 학생들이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을 내놓더라고요. 한국의 사례가 단순히 벤치마킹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문화를 돌아보게 하는 거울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받은 영감으로 저는 현재 멕시코 도시들의 시간 문화 개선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과달라하라 시정부와 함께 불필요한 대기 시간을 줄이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연구하고 있어요. 한국의 호출벨 시스템에서 영감을 받아 공공기관의 대기 시스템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제 연구실에서는 시간 문화학이라는 새로운 학문 분야를 개척하려고 해요. 각 나라의 시간에 대한 인식과 활용 방식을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분야죠. 한국은 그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사례 연구가 될 예정입니다. 한국에서의 한 달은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사람들이 참을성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기다림 자체를 없애버리는 혁신을 만들어내면서도 정말 가치 있는 것에는 누구보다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었죠. 이런 문화가 있었기에 한국이 전쟁의 폐허에서 세계적인 강국이 될 수 있었던 멕시코의 작은 도시 과달라하라에서 태어나고 자란 라파엘 곤살레스는 교통문화와 도시 생활 패턴을 연구하는 문화인류학자였습니다. 그는 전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며 각국의 독특한 생활 문화를 관찰하고 기록하는 일을 해왔는데, 특히 사람들이 어떻게 시간을 인식하고 활용하는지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유럽의 여러 국가와 남미 전역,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까지 다니면서 각 나라만의 독특한 시간 문화를 연구해온 그였습니다. 그런 라파엘에게 한국은 정말 흥미로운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동료 학자들과 국제학회에서 만난 사람들로부터 한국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절대 기다리지 않는다. 모든 것이 빠르게 돌아간다. 인내심이 없다. 빨리빨리만 외친다는 이야기들이었죠. 어떤 사람은 한국에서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까워한다고 했고, 또 다른 사람은 음식이 삼 분만 늦게 나와도 불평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완전히 상반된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한국을 다녀온 한 일본 학자는 한국 사람들이 맛집에서는 몇 시간씩 줄을 선다고 했고, 독일 교수는 한국의 전통 차 문화는 정말 느리고 여유롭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런 모순적인 정보들이 라파엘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죠. 과연 이 모든 이야기가 사실일까? 한국은 정말 기다림을 거부하는 나라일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있는 걸까? 라파엘은 직접 확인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한국어를 기초적으로 공부하고 한국 문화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은 후 이천이십사 년 가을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파엘입니다. 제가 한국에 도착한 건 이천이십사 년 가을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첫 인상은 정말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빠르게 돌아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지하철도, 사람들의 걸음걸이도, 심지어 에스컬레이터의 속도까지 모든 게 제가 살던 멕시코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하지만 이건 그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충격은 일상생활 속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공항철도에서의 경험이었어요. 멕시코에서는 기차나 지하철을 탈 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일단 역에 가서 기다리는 게 당연한데, 여기서는 스마트폰 앱으로 정확히 몇 분 후에 기차가 오는지 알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와요. 일에 이 분 정도의 오차도 없이 말이에요. 이걸 보고 저는 아, 이래서 한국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 기다리지 않는 거였죠. 서울역에 도착해서 지하철로 갈아타는 과정도 신기했어요. 멕시코에서는 환승할 때 표를 다시 사거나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교통카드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더라고요. 지하철, 버스, 심지어 택시까지도 같은 카드로 결제할 수 있다는 걸 알고는 정말 놀랐습니다. 이런 통합된 시스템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동할 때 기다리는 시간이 최소화되는 거구나 싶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녁, 저는 홍익대학교 근처의 한 삼겹살집에 들어갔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식당에 들어가면 먼저 자리에 앉아서 종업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당연한 일이에요. 때로는 십 분, 길게는 이십 분까지도 기다려야 하죠. 그런데 이 식당에서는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테이블 위에 있는 작은 버튼이 눈에 들어왔어요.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몰랐는데 옆 테이블의 한국인 손님이 그 버튼을 누르는 순간 띵동 하는 소리와 함께 직원이 바로 달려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그 버튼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호출벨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이게 정말 혁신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손님이 필요할 때만 부르고 직원은 즉시 응답하는 시스템.
멕시코에서라면 손을 흔들어도 소리를 내도 종업원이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말이에요. 저도 용기를 내서 그 버튼을 눌러봤습니다. 정말로 삼십 초도 안 되어 직원이 왔어요. 주문 도와드릴까요? 하며 미소를 지으면서 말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사람들이 기다리지 않는 게 아니라 기다릴 필요가 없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구나 하고요. 이건 정말 문화적 혁명이었습니다. 기다림 자체를 없애버린 거니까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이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는지였어요. 각 테이블마다 고유한 번호가 있고 버튼을 누르면 직원들의 단말기에 몇 번 테이블에서 호출했는지 바로 표시되더라고요. 저는 호기심이 생겨서 직원에게 물어봤어요. 이 시스템은 언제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직원이 웃으면서 대답해 주더라고요. 저희 가게는 십 년 전부터 사용했는데 처음에는 손님들이 어색해 하셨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 시스템이 없는 식당에 가면 오히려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였어요. 기술이 문화를 바꾸고 바뀐 문화가 다시 기술을 요구하는 선순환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 이 호출벨 시스템에는 또 다른 장점이 있더라고요. 직원들이 불필요하게 테이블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주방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손님들도 자신이 원할 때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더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거예요. 멕시코에서는 종업원이 너무 자주 와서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라고 물어봐서 대화가 중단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그런 일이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주문을 할 때였습니다. 직원이 메뉴판을 가져다주는 대신 테이블 위에 있는 태블릿을 가리키며 여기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어요. 멕시코에서는 종업원과 대화를 나누면서 메뉴를 고르고 추천도 받고 때로는 농담도 주고받으며 주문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터치스크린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거예요. 메뉴를 보고 옵션을 선택하고 수량을 정하고 심지어 결제까지 모든 게 그 자리에서 끝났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너무 차갑고 기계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 사라진 것 같아서요. 하지만 곧 이 시스템의 장점을 깨달았습니다. 언어의 장벽도 없고 주문 실수도 없고 무엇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주문을 끝내자마자 주방으로 바로 전달되는 걸 볼 수 있었거든요. 멕시코였다면 종업원이 메뉴를 설명하고 주문을 받고 주방에 전달하기까지 최소 십오 분은 걸렸을 텐데 말이에요. 여기서는 오 분 만에 모든 게 끝났습니다. 이때 저는 한국의 빠름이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효율성을 추구하는 문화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터치스크린 주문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보니 정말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더라고요. 메뉴마다 사진이 있어서 어떤 음식인지 한눈에 알 수 있고 매운 정도나 알레르기 정보도 자세히 나와 있고 심지어 칼로리 정보까지 제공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문 과정에서 놀라운 걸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추가 주문을 할 때도 다시 직원을 부를 필요 없이 터치스크린으로 바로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 멕시코에서는 추가 주문을 하려면 다시 종업원을 불러서 기다리고 메뉴를 보여달라고 하고 또 설명을 듣고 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그런 과정이 전혀 없었어요. 정말 시간 절약의 극치였죠. 더 흥미로운 건 결제 시스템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도 테이블에서 바로 결제할 수 있더라고요. 카드를 꽂고 영수증을 선택하고 모든 게 끝나면 그냥 나가면 되는 거예요. 멕시코에서는 계산을 하려면 카운터로 가서 줄을 서고 직원이 계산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여기서는 그런 기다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런 시스템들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사람들이 만든 이 모든 시스템은 빨리빨리 정신의 산물이지만 동시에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한 결과이기도 하다는 거요. 음식을 기다리면서 테이블을 둘러보던 중 또 다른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젓가락과 숟가락이 보이지 않아서 어디 있나 했더니 옆 테이블 손님이 테이블 옆면에 있는 작은 서랍을 열어서 수저를 꺼내더라고요. 저도 따라해봤더니 깔끔하게 정리된 젓가락, 숟가락, 그리고 냅킨까지 모든 게 들어있었어요. 이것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직원이 수저를 가져다 주거나 최소한 테이블 위에 미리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손님이 직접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서비스가 부족한 건 아닌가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이해했습니다. 이 방식이 훨씬 위생적이고 효율적이라는 걸 말이에요. 사용하지 않는 수저는 깨끗하게 보관되고 손님은 필요한 만큼만 가져다 쓸 수 있고 직원은 일일이 수저를 가져다 줄 필요가 없으니까요. 멕시코에서는 종업원이 수저를 깜빡하면 다시 불러서 가져다 달라고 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그런 번거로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게 셀프 서비스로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 한국 문화의 핵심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기다림을 최소화하고 개인의 선택권을 최대화하는 문화 말이에요. 며칠 후 한국 친구가 저에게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줬어요. 온라인 쇼핑에 관한 이야기였죠. 라파엘, 밤 열한 시 전에 쿠팡에서 물건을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전에 집 앞에 도착해 있어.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멕시코에서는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빨라도 일주일, 보통은 이에 삼 주 걸리거든요. 하지만 친구가 진지하게 말하는 걸 보니 정말인 것 같았어요. 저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호기심이 생겨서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열 시 삼십 분에 생필품 몇 가지를 주문했어요. 샴푸, 라면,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까지. 주문을 완료하고 나서 정말 내일 아침에 올까 하는 생각에 잠이 잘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길래 나가봤더니 정말로 택배 상자가 문 앞에 놓여 있는 거예요.
저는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불과 여덟 시간 전에 주문한 물건이 벌써 도착한 거예요. 이건 정말 마법 같은 일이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제가 주문한 모든 물건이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었고 심지어 아이스팩까지 들어있더라고요. 라면이 상하지 않게 하려는 배려였죠. 저는 그 순간 완전히 압도되었어요. 이건 단순히 빠른 배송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서비스였거든요. 멕시코에서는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언제 올지도 모르고 와도 집에 없으면 다시 가져가 버리고 포장도 엉성한 경우가 많은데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는 정확한 시간에 완벽한 포장으로 심지어 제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 조용히 문 앞에 놓고 가더라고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한국의 빠름이 어떤 의미인지 확실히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서둘러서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효율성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는 거였어요. 물류, 배송, 포장, 모든 과정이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고 그 결과가 이런 놀라운 속도로 나타나는 거죠. 친구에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라고 물었더니 한국은 좁은 나라니까 가능한 거지. 그리고 모든 사람이 빨리빨리를 좋아해서 이런 시스템이 발달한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는 한국의 지리적 조건과 문화적 성향이 어떻게 결합되어 이런 혁신을 만들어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한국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전통시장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광장시장에서 유명하다는 빈대떡집 앞에 엄청난 줄이 서 있는 걸 봤거든요. 제가 세어보니까 쉰 명도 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어, 한국 사람들은 기다리지 않는다면서 이게 뭐지? 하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옆에서 기다리고 있던 한국 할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여기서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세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면서 대답해 주셨어요. 젊은이, 이 집 빈대떡은 육십 년 전통이야. 맛있는 걸 먹으려면 기다려야지. 우리가 기다리는 걸 싫어하는 게 아니야. 기다릴 가치가 있으면 몇 시간이라도 기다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무조건 기다리기 싫어하는 게 아니라 기다릴 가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한다는 거였죠. 그 할아버지와 한 시간 넘게 줄을 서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요즘 젊은 것들은 다 빨리빨리만 외치지만 정말 좋은 건 기다려야 해. 그 빈대떡집도 빨리 만들려면 얼마든지 빨리 만들 수 있어. 하지만 제대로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는 거야. 우리는 그걸 알고 기다리는 거지. 저는 그 말씀에서 한국 문화의 또 다른 면을 발견했어요. 효율성과 품질, 속도와 가치 사이의 절묘한 균형 말이에요. 드디어 차례가 와서 빈대떡을 받아 먹어보니 정말 그 기다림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정말 지금까지 먹어본 전 중에서 최고였거든요. 그때 저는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의미 없는 기다림은 절대 참지 않지만 가치 있는 기다림에는 누구보다 인내심이 강하다는 거요. 이런 경험은 또 다른 곳에서도 있었어요. 강남의 유명한 카페에서도 사십 분을 기다려서 커피를 마셨고 명동의 맛집에서는 두 시간을 줄 서서 음식을 먹었어요. 매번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불평하지 않고 차분히 기다리는 모습을 봤죠. 오히려 기다리는 동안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고 핸드폰으로 시간을 보내면서 여유롭게 있는 걸 보니 이건 정말 문화의 차이구나 싶었어요. 한 달간의 한국 생활을 마치면서 저는 처음에 가졌던 편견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빠른 나라가 아니었어요. 빠름과 기다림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문화였죠. 일상생활에서 불필요한 기다림은 시스템으로 해결하고 정말 가치 있는 것에는 충분한 시간과 인내심을 투자하는 문화 말이에요. 지하철에서도 그런 걸 느꼈어요. 출퇴근 시간에는 정말 분 단위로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지만 주말에 친구들과 만날 때는 몇 시간씩 카페에 앉아서 수다를 떨더라고요. 업무는 효율적으로, 인간관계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하는 거죠. 이런 균형 감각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걸 경험하면서 저는 한국이 어떻게 전쟁의 폐허에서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효율성에 대한 추구, 불필요한 낭비를 없애려는 노력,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에는 모든 걸 다 바치는 정신, 이런 것들이 결합되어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낸 거구나 싶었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택시 기사님과 나눈 대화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한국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서 빨리빨리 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시간을 아껴서 더 중요한 일에 쓰려고 하는 거예요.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건 빨리 하고 천천히 해야 할 건 충분한 시간을 들이는 거죠. 정말 명쾌한 설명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한강을 따라 반짝이는 불빛들, 그리고 그 사이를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의 삶. 모든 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돌아가는 거대한 시계 같았어요. 그 순간 저는 한국에 대한 새로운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빠른 나라가 아니라 시간과 효율성에 대해 깊이 고민한 결과로 만들어진 문화였거든요. 멕시코로 돌아와서 동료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해줄 때마다 사람들이 놀라워해요. 정말 여덟 시간 만에 배송이 와, 버튼만 누르면 직원이 와, 터치스크린으로 주문을 해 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단순히 신기한 시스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을 전하려고 해요. 한국 사람들이 추구하는 건 무작정 빠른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한 효율성이라는 거죠. 지금도 가끔 쿠팡 앱을 켜서 한국 친구들이 뭘 주문하고 있나 구경하곤 해요. 그리고 그때마다 생각해요. 이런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의 창의력과 이걸 받아들인 사회의 개방성이 정말 대단하다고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나은 방법을 끊임없이 찾는 문화 말이에요. 한국을 떠나기 전 마지막 밤, 저는 남산타워에 올라갔어요. 서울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서 한 시간 넘게 앉아 있으면서 지난 한 달을 되돌아봤습니다. 멀리서 보는 서울의 야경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한강을 중심으로 펼쳐진 수많은 불빛들, 밤늦게까지 바쁘게 움직이는 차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보이는 사람들의 삶의 흔적들. 모든 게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살아 숨쉬고 있었어요. 그 순간 갑자기 제가 멕시코에서 가져온 편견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다, 인내심이 없다, 오직 빨리빨리만 생각한다 같은 것들 말이에요. 하지만 지난 한 달 동안 제가 본 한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시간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무의미한 기다림은 시스템으로 해결하고 의미 있는 시간은 충분히 투자하는 지혜로운 민족이었죠. 남산타워에서 내려오는 길에 만난 한국 대학생들과의 대화도 인상 깊었어요. 그들에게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더니 한 학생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은 우리가 조급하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 효율적인 거예요. 빨리 할 수 있는 건 빨리 해서 여유 시간을 만들고 그 시간에 정말 중요한 걸 하는 거죠. 가족과 보내는 시간, 친구들과의 만남, 자기 개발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완전히 무릎을 쳤어요. 정말 그랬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식당에서 호출벨을 누르고 터치 스크린으로 주문하고 테이블 서랍에서 수저를 꺼내는 모든 행동들이 시간을 절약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렇게 아낀 시간으로 그들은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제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을 떠올려 보면 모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인간관계를 정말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회사 동료들과 퇴근 후 회식을 하면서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주말에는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과 만나면 몇 시간씩 카페에 앉아있기도 하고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인간미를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인간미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도구였다는 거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의 노인분들이었어요. 지하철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은 스마트폰으로 능숙하게 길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모든 게 편해졌다며 웃으시면서 젊을 때는 은행 가는 것도 하루 종일 걸렸는데 이제는 핸드폰으로 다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변화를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더 편리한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거죠. 또 다른 할아버지는 전통시장에서 만났는데 옛날 방식이 좋은 것도 있고 새로운 방식이 좋은 것도 있다며 중요한 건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전통과 현대, 느림과 빠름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데 정말 능숙한 것 같았어요. 마지막 주에는 제가 처음 갔던 그 홍대 삼겹살집을 다시 찾았어요. 한 달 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그 공간을 바라볼 수 있었거든요. 호출벨, 터치스크린, 테이블 서랍, 모든 게 그냥 편의시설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철학이 담긴 문화적 산물이라는 걸 이해하게 됐어요. 기다림을 최소화하고 선택권을 최대화하며 효율성을 추구하지만 동시에 인간미를 잃지 않는 문화 말이에요. 그날 밤 그 식당에서 옆 테이블에 앉은 가족을 관찰해봤어요. 아버지는 터치스크린으로 빠르게 주문을 마치시고 어머니는 테이블 서랍에서 수저를 꺼내서 정리해 주시고 아이들은 호출벨을 신기해하며 누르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의 시간, 그들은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웃고 있었어요. 시스템의 효율성이 가족의 대화 시간을 더 많이 만들어준 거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며칠 동안 저는 의도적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한국 사람들의 기다림에 대한 태도를 관찰해봤어요. 지하철역에서는 이에 삼 분만 기다려도 다음 전차가 오니까 모두 여유롭게 기다리더라고요. 하지만 버스 정류장에서는 언제 올지 모르는 버스를 기다리는 대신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을 봤어요. 카페에서는 맛있다고 소문난 디저트를 위해 삼십 분을 기다리지만 계산대에서는 일 분도 기다리기 싫어해서 키오스크를 이용하더라고요. 이런 모든 관찰을 통해 저는 확신하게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기다림 자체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이유 없는 기다림을 거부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그 시간을 더 가치 있는 일에 사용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이건 정말 현명한 시간 관리 철학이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마지막 날, 택시 안에서 기사님과 나눈 대화가 아직도 생생해요. 외국 손님들이 처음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며칠 있다 보면 생각이 바뀌죠. 우리는 급한 게 아니라 효율적인 거예요. 시간은 돈이고 더 중요한 건 시간은 인생이거든요. 무의미하게 흘려보낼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정말 철학자 같은 말씀이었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창밖으로 마지막으로 본 서울의 모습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아침 햇살 속에서 반짝이는 한강, 그 위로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모든 걸 연결하는 거대한 교통망, 모든 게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처럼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한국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렸습니다. 한국은 시간을 가장 지혜롭게 사용하는 나라라고요. 멕시코로 돌아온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도 저는 여전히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불필요한 기다림은 최소화하고 정말 중요한 일에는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려고 하죠. 물론 멕시코의 상황이나 문화적 배경이 한국과 다르기 때문에 모든 걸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그 철학만큼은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동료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할 때마다 단순히 신기한 기술이나 시스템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을 함께 전하려고 해요. 한국 사람들이 추구하는 건 무조건적인 속도가 아니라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한 효율성이라고요. 그리고 그들은 기다릴 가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민족이라고 말해주죠. 한국에서의 한 달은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사람들이 참을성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기다림 자체를 없애버리는 혁신을 만들어내면서도 정말 가치 있는 것에는 누구보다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었죠. 이런 문화가 있었기에 한국이 전쟁의 폐허에서 세계적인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거라고 확신해요. 그리고 그 모든 걸 직접 경험하고 배울 수 있었던 저는 정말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제게 단순히 여행지가 아니라 새로운 인생 철학을 가르쳐준 스승 같은 나라가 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사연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